특히 한국 사람들
한국 사람들이 터키에 오면 인기가 많다고?
인기가 엄청나죠.
Merhaba. 안녕하세요. kayhan TV의 카이한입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요, 이스탄불의 카드쿄이라는 곳이거든요. 얘가 어디냐면은 한국으로 따지면은 약간 좀 홍대 같은 그런 곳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에 좀 젊은 사람들이 많이 모여가지고 뭐 클럽도 있고 술집도 많고, 네, 많이 이렇게 모이는 곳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실 아까까지 집에 있었어요. 아, 룸메이트하고 저녁에 맥주 생각이 나가지고 나왔는데, 아, 둘이 나온 게 아니고, <laughs> 네. 왜 웃냐? 여기 제 터키 친한 동생도 같이 나왔어요. 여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 뭐 대충 소개 좀 해줄래?
이스탄불에서 사는 스물일곱 살 베굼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터키 동생하고 그냥 맥주 한잔 마시면서 얘기 좀 하려고 카디쿄에서 만났어요. 이동하도록 할게요. 네.
시원하다.
네, 근데 베굼 너는 뭐 한국을 언제부터 알았어? 알게 된 게 언제부터야?
한국을 언제부터? 뭐 거의 육 년, 칠 년 정도 지낸 것 같은데 그때 동네에서 언니가 있었어. 뭐 우리 동, 응, 왜, 왜?
아, 그전에 그럼 한국 몰랐어?
어, 그 전에 몰랐지.
아, 한국이란 나라를 몰랐어?
아예 그냥 그런 거였지. 이제 그 티비에서 뭐 가끔 뉴스에서 나오긴 했는데도 딱히 관심이 없다고 해야 되나?
아, 관심이 없었구나.
어, 관심이 없긴 없었지. 뭐, 하긴 그때 언어에 관심도 없었고.
근데 이유는 있을 거 아니야. 배운 이유.
이유는 그때 남자친구랑 헤어졌었어요. <laughs> 그때 육 년 동안 사귀었던 남자친구랑 헤어지고 나서 할 게 없잖아요.
뭐, 아, 터키 사람?
터키 사람이었죠. 처음이고 마지막이었고, <laughs> 터키 사람이라서.
할, 할, 할 게 없어가지고 한국어를 배웠다고?
할 게 없어서 아니고 너무 스트레스 받잖아요. 육 년이나 사귀었는데 갑자기 헤어지다 보니까 할 거 없고 뭐 되게 우울충이었어요.
어.
그러다가 이제 언니가 애들아 뭐라도 좀 하자. 뭐 한국 드라마는 재밌던데 같이 볼래 하면서 그러다가 한국 드라마를 보기 시작을 했고.
음, 그럼 주변에 있는 뭐 친구들이나 아니면 그런 뭐 한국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들도 있을 거 아니야. 뭐 한국 사람들은 뭐 이렇잖아, 혹은 뭐 한국은 이렇지 않아, 뭐 이런 거 인식들.
처음 반응이 뭐 우리 솔직히 내 고향이 카이세리거든요.
주변 사람들이 알지?
그래서 카이세리라서 거기서는 좀 부수적인 마인드가 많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제 뭐 종교 때문이든지 아니면 이제 시골 같은 데에서 이제 우리가 살아왔으니까 저 사람들이 이제 언어를 배운다고 했을 때 좀 째려본다고 해야 되나? 왜 난 사람 말을 배우냐? 아, 네가 터키 언어를 잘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
아, 그런 그런 게 있구나.
딴 사람들한테 터키 언어를 가르쳐 주는 건 괜찮은데 왜 이제 딴 나라를 언어로 배우는 거다? 막 이런 식으로 계속 안 좋게 바뀐 했어.
아, 아, 보수적인 사람들이 그런 생각이 있구나. 그럼 너는 지금 한국인을 이제 한국어도 지금 잘하지만 한국 안 지가 이제 한 그러면 한 육 년 정도 된 거잖아.
그래, 그렇,
좀 한국 사람을 만나거나 뭐 남자친구를 사귄다라든지 아니면은 뭐 한국 남자랑 결혼을 한다든지 뭐 그런 생각은 있어?
아, 결혼 생각은 솔직히 바뀌진 않았어요. <laughs> 그냥 외국, 어, 외국 사람이란, 그냥, 외국 사람이라는 것보다는 솔직히 말하자면 무슬림이 아니라면 안 된다라는 마인드 아직도 가지고 있고, 무슬림 아니라면 안 된다는 마인드는 그대로 가지고 있는데, 이제 우리 엄마도 외국인들이랑 만나는 거 너무 좋아하기 시작했어.
바뀌지 않았다는 게. 아, 하긴 그건 그렇지. 너 뭐 케이팝이나 아니면은 이런 거 그런 거 좋아해? 케이팝 요즘 인기 많잖아.
케이팝은 딱히 솔직히 인기는 엄청 많죠. 인기는 엄청 많은데 케이팝에 대한 나는 솔직히 특별하게 마음은 없고 그냥 뭐 언어를 좀 더 뭐 자연스럽게 할 수 있도록 듣긴 듣는 건데 발라드는 좋아해.
근데 워낙 지금 터키에서 케이팝 인기 장난 아니잖아.
그렇죠. 뭐 비티에스든지 뭐 블랙핑이었나?
비티에스는 뭐 엄청나고 블랙핑크도 장난 아니고.
어, 비티에스, 블랙핑. 어. 그거 빼고는 딱히 뭐 케이팝 아이돌이든지 별 관심은 없긴 해요.
그래?
근데 주변에서 관심 있는 사람들 엄청 많아요.
그러면
뭐 이렇게 가-
그러면은 너가 봤을 때 터키 사람이랑 한국 사람이랑 조금 다른 점. 뭐 좋은 것도 되고 나쁜 것도 되고 상관없이 그냥 뭐 그런 게 있었는지 너가 느꼈을 때.
제가 제일 강하게 느끼는 거는 좀 뭐 한국 사람들이 좀 상처를 받을 수 있지만 자신이 없어요. 일단 한국, 그러니까 비교를 했을 때는 터키 사람들이 보통 이제 자신이 좀 장난 아니거든.
아, 자신감.
어, 자신감이 장난 아니에요. 근데 한국 사람들이 이제 비교를 하다 볼, 보면은 이제 한국 사람들이 좀 자신이 없어 보인다고 해야 되나? 뭐, 만, 뭐 예를 들면 뭐 어떤 얘기를 하다가 여자 얘기든지 터키 남자든 여자든 만약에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 했을 때는 가서 얼굴 보고 내가 너 좋더라. 그냥 얘기를 해.
음.
그 순간에서. 그냥 예를 들자면 뭐 그렇게 자신감 있게 해준 사람들 별로 없긴 한데 요즘에는. 근데 이제 한국 사람이 뭔가 이제 누구를 막 좋아한다 했을 때 일단 지켜보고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자기가 나한테 마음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한 후에 행동을 하는 것 같아. 제 생각에는. 그런 데에서는 이제 부끄러운 것보다는 나는 자신감이 없어서 그렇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닌가?
또 다른 거 있어? 뭐 네가 봤을 땐 또 다른 거. 터키 사람이랑 좀 다르다. 아니면은 좀 좋은 점으로.
일하는 거 너무 달라. 일하는 스타일이 너무 어떤 거 더 낫다라는 것보다는 일하는 스타일이 완전히 달라요. 예를 들자면은 일주일 안에서 끝내야 되는 프로젝트 세 개 있다고 쳐요.
음.
세 개 있는데 한국 사람이라면은 일단 다 같은 시간에서 시작을 해서 같은 시간에 맞춰서 끝내. 새 프로젝트 다.
응.
근데 터키 사람이라면은 일단 뭐 만약에 이제 오 일이 남잖아. 일주일이라 오 일이나 그 프로젝트 세 개는 끝내야 되는데 하나를 끝나기 전에 두 번째를 시작을 안 해.
아,
근데 그거는 어떻게 보면은 한국 사람들 더 똑똑하다고 느끼긴 해요. 저는 솔직히. 왜냐면 같은 시간에서 새 프로젝트를 같이 진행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솔직히 나는 머리가 나빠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못해요. 그 편이 좀 멋있더라고요. 일을 했을 때. <laughs> 외국인들이 터키에 왔을 때 좀 인기가 좀 많긴 많죠. 깜빡했다.
외국인들이 터키에 왔을 때 인기가 많다고? 그 외국인들이?
특히 한국 사람들
한국 사람들이 터키에 오면은 인기가 많다고?
인기가 엄청나죠.
여자를 말하는 거야, 남자를 말하는 거야?
여자든 남자든. 근데 일단은 솔직히 뭐 열여덟 살 이제 고등학생들이 케이팝을 듣는 거 되게 많이 어, 많이 빠져 있어요, 솔직히.
아, 그래?
지금 시대의 고등학생들이 완전히 케이팝에 빠져 있는 거고, 어떻게 보면 세계에서도 되게 뭐 유명하긴 하잖아요.
근데 난
그러니까 뭔가 계속 이제 한국 사람이라고 하면은 무조건 친해지려고 하거나, 어, 이게 그냥 걷다가 뭐 사람, 나는 그때 이제 번역사 일을 하고 있을 때 옆에 이제 몇 면에서 한국 남자분이 계시는 거였어. 그래서 같이 뭐 역사적으로 뭐 대화를 하다가 뭐 여자애들이 막 소리를 지르고 완전히 이제 그 유명한 분들이 아니었어요. 뭐 옆에 있는 사람들 그냥 뭐 보통 사람들이었고 뭐 회사원이나 뭐 나 선생님이든지 그러니까 가만히 그냥 있으면서 이렇게 딱 보니까 이제 한국 사람이라는 거는 티 나는 거예요. 근데 관심 있는 사람들이 딱 봤을 때 아, 한국 사람이다 하는 건데 저 여자애들은 막 이렇게 소리 지르고 아, 사인 좀 해주세요 이러면서 온 거야.
일반 사람들한테
일반 사람들한테. 나 우리가 깜짝 놀랐어요.
그럴 수도 있구나.
근데 그것 때문에 이제 주변에 솔직히 터키에서 사는 한국 남자들 중에서도 뭐 여자들이 집착 때문에 되게 불편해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계속 어, 오빠 오빠 막 이러면서 계속 쳐다냈고 뭐 이렇게 같이 있으려고 하고 하니까 어, 그것 때문에 이제 부담이 되는 거지, 사람이라서. 처음에는 다 좋다 해요. 어, 나 관심 뭐 인기가 장난 아닌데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다가 진짜 만약에 이제 살려고 오시거나 아니면 뭐 이제 일을 하려고 오면서 좀 오래 있잖아요. 외국인들이 여기 와서 뭐 이 년, 삼 년 뭐 있을 때는 딱 삼 개월 지나고 나서는 지치는 거죠. 인기가 진짜 많은 거야. 되게 주변에서 그런 친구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그래서 좀 적당히 좀 하셨으면 좋겠네요. <laughs> 아무리 한국을 다 사랑하셔더라도 우리도 사랑하지만 좀 적당히 좀
몰라, 나는 전혀 경험 못 해본, 나는 전혀 모르겠는데. 한 번도 경험 못 해봤는데.
오빠가 밖으로 안 나오잖아요.
나 밖에 많이 나가는데.
어, 붙어있어.
하고 싶은 얘기 그거예요. 만약에 이제 터키 여자들 길에서도 그런 거 있어요. 외국인이든 그냥 터키 남자든 어떤 여자가 남자 옆에서 있으면은 뭐 하지는 못해요. 완전히 뭐 좀 미친 거 아니라면은 이렇게 가서 남자한테 외국인이라도 말을 먼저 걷지는 못해요. 옆에 여자친구 있으니까 예의를 지킨 거죠. 여자친구든 아니든 그냥 친구든 예의를 지키기 위해서 말을 걷지는 못하는데 한 번쯤 뭐 여자 없이 좀 밖으로 나가보세요. 그때 좀 말 거는 사람들 아마 있을 거예요.
많이 나왔어. 한 명도 안 걸었어. 나한테. 네.
결국에 자기 불리한 거는 안 써.
그러니.
불리한 게 아니야.
Sorry, can we take a picture together? Can we can we take a picture?
어,
아, we
sure.
Here, here.
together? Yeah, sure.
Sen oraya geç.
외국인 쪽. Evet evet.
Çocuklar evet Ay size hiç bakmıyoruz, onlara bakıyoruz.
Ne olduğunu anlamadım şu an. Fark ettim.
Onlar da resim çektirmek istiyor da.
<laughs> Tamam olsun.
아, 갑자기 대화하고 있는데 터키 분이 오셔가지고 같이 사진 좀 찍었으면 좋겠다고 해서.
Hı. 같이 사진.
Çok pardon bak.
Ben şöyle
Buraya mı geçeyim?
아, 어디 다 같이 찍자는 거 아니야?
아니, 오빠들이랑 찍고 싶어.
아, 이렇게 같이 셋이서?
Are you a YouTuber or something?
Yeah, I'm, I'm a YouTuber.
Oh, okay.
Yeah. 응?
오빠들.
어.
I'm sorry, so sorry.
No, it's okay. Yeah.
What's your um, YouTube channel name? I wanna subscribe.
You're welcome.
아, okay.
Um, okay, okay. Yeah, right. But it's a Turkish.
말 좀 잘됐다.
Uh,
그러니까.
이거 지금 나오고 있어.
I'm on a video now. <laughs>
Yeah, we are shooting now. Yeah.
Okay.
Say hello.
No, it's it's okay.
Hello. <laughs> My name is Dilara. Um,
약간 좀 아시아 사람 같은 느낌이 있어요.
How old you are?
I'm eighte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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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I'm gonna nineteen in November.
아,
음, yeah.
thirty. Çok teşekkür ederim.
Yeah.
Okay, goodbye. Thank you so much.
No, no, thank you. Thank you. Bye bye.
thank you very much.
İyi günler. 내가 말했잖아.
갑자기 너가 얘기하니까, 너가 얘기하니까 갑자기 온 거야. 근데 진짜 처음이야.
보셨죠?
처음 온 거야.
근데 얼굴에서 되게 귀여워.
근데 재밌는데.
아니,
완전 귀여워.
어,
근데 생긴 게 아시아 사람 같아요.
어, 그 어머님도 그 얘기를 했어요.
음, 약간 아시아
터키 말로 옆에서.
어, 그러니까. 약간 좀 그런.
내 딸이 좀 아시아 사람 같지 않아요? 똑같이 생기지 않았어요? 진짜 똑같이 생겼어요. 귀엽다. 이- 이랬지.
소리가 일단 시끄러워지니까,
그러니까 여기서는 못 찍겠다. 베이스 소리 들어가자.
어, 들어가자. 일단
일단 지금 사실 더 인터뷰를 좀, 인터뷰라기보단 좀 대화를 좀 더 하고 싶은데 지금 자리를 좀 옮겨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옆에가 live music bar라 가지고 지금 계속 그 베이스 울리는 게 있어가지고 여기서 더 촬영 못 할 것 같고 일단 여기서 좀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네요.
네.
아무튼 고마워.
마무리합시다.
내 채널 나와줘가지고. 이렇게 마무리.
좀 세게 해주지 말고요.
아, 아파. 힘 너무 세.